오늘은 불은 안 피우셨네요?
불 피하십시오.
아, 피하셨어요?
예, 불 지금 있어요.
예. 오늘 어르신 저 산에 이제 하수오도 캐고 이런 거 하려고 꽃게이 하나 사러 왔습니다.
아, 예.
예. 어르신은 여기서 이 대장간을 하신 지가 오래되셨죠?
예, 이 자리에서 한 50년 되십니다.
아, 그러면 원래 고향이 언양이신가요?
아닙니다. 내 고향은 경북 선산 구미인데 선신 따라가 5살 때 울산 왔어요.
예. 아, 예. 계속 이제 그때서부터 계속 이것만 대장간 일만 계속 하신 거예요?
예, 국민학교 졸업하고 바로 대장간으로 들었죠.
예.
그래서 외길 인생 오늘날까지 하고 있어요.
예. 예. 이제 저게 불을 피우는 화덕인가요?
예, 부엌인데 우리말로는 호도라 그러죠.
예.
호도에 지금도 불이 지펴져 있어요.
예.
이거 불이 벌겋잖아요.
아, 요 불이 있네요. 예.
지금도 좀 위험합니다.
예. 여기다 이제 쇠를 달궈 가지고 이제 연장을 만드시는가 보죠.
그렇지요, 그렇지.
예. 아이고, 이제 연세가 많으셔서 지금도 그래도 아직 용접도 잘하시고 아직도 잘하시네요.
<laughs> 이러면은 공부한 거와 같이 기술도 머리에서 나오기 때문에 잘하고 뭐하고 없습니다.
예.
배운 사람은 다 잘합니다.
예. 예.
예.
어르신 이제 산에 가서 이제 좀 뿌리 같은 거 캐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꽃게이 어느 정도 갖고 다니기가 너무 무겁지도 않고 이런 거 하나 좀 추천 좀 해 주십시오.
뭐 사용자마다 다 다르니까 그건 취향에 따라서 이제 선택하는 겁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이만기 동네 한 바퀴에 내가 출연했습니다.
<laughs> 예.
예.
아유, 칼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네요.
예. 사람 얼굴 다르듯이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서.
예. 예.
예.
선생님, 그 명함 좀 주십시오. 너무 고맙습니다.
장 먹고 많이. <laughs> 아이고, 지랄하네.
아, 뭐 꽃게이도 엄청 많네요. 여러 가지가 있네요.
예. 여러 가지죠. 새를 가지고 하는 거는 이제 가방수 뭐든지 다 합니다.
예, 이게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다 좀 해놓은 것도 있고, 여기에 없는 거는 또 선택해서.
예.
예, 주문해가 맞춰도 드리고 그렇게 합니다.
아, 이게 이제 옛날 그 우리 어렸을 때 이게 소시랑이라고 그러는 거 맞습니까?
예, 소실에 맞는 게요.
아, 소시랑도 저거는 두 개짜리인데 굉장히 기네요.
두 개짜리 저런 거는 이제 연불이나 산 캘 때 많이 필요하죠.
그 산에 이제 가뿐하게 갖고 다니는 거 요 정도 하나 하면은 괜찮겠습니까?
예. 그렇죠. 요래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예, 너무 무겁지 않고, 예, 산에 달려나면 너무 무거우면 저희들이 또 저거 하니까 요 정도 하면은 괜찮겠습니까요?
예. 뭐 그 정도 하면 괜찮죠.
아, 요거 하나 이제 좀 골라놓고. 아이고, 연장이 없는 게 없네요. 참, 이 긴 세월 동안 여기서 아직까지 언양은 그래도
예.
이 연장을 사러 오는 농군들이 많이 있지요.
지금은 많이 사라졌죠.
예,
전부 다 기계화가 돼 가지고 이런 농기구를 갖다 선택하는 사람이 적습니다.
예, 예, 예,
뭐 자투리 땅 이런 데 조금 필요하신 분들은 가끔 오고요.
예, 예, 예,
뭐 대대적으로 농사 짓는 분들은 전부 기계화로 빠지고 없습니다.
예, 예,
이 대장간이 사라지는 직종이라요.
예, 예,
그래서 배우려는 사람도 없고 또 특히나 배우기가 어려워요.
예, 그렇죠.
뭐 쉬운 직종이 아니기 때문에 어렵고 또 중국산이 너무 많이 분포가 되니까 우리 수작업 해가지고는 안 맞아요.
음, 음, 예,
예, 그래 막 나는 배운 게 막 이거라서 버리지도 못하고 운동 삼아 이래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예. 저거는 아주 곡괭이가 저거는 예술이네요.
아, <laughs> 나무가 개목이 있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놔 봤습니다.
아주 멋있네요. 예.
내 물건은 구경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도 많아요.
아, 음,
예.
예. 아, 저건 뭐, 진짜 산에 갖고 다니면 멋있겠습니다.
짓고 다니는 지팡이 삼아 그래 생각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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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야.
저게 있는 것도 안 본 것들이 많을 겁니다.
아, 저런 거는 다 숲에 가서 쓰는 건가요? 와, 참 공구가 여러 가지네요.
예, 한옥에 쓰는 제품도 있고 배에 쓰는 제품도 있고 뭐 어부들이 쓰는 제품도 있고 여러 제품이 많습니다.
예, 예. 아, 예. 아, 참,
이 철로 한다면은 우리 철 자체가 이 이름이 원래는 표준어가 대장간이라요.
예, 예.
우리 옛날 이 이름은 한 5가지 돼요.
예.
대장간 이름이.
예.
성냥간이 있고, 미성냥간이 있고, 평수간이 있고, 가지야간이 있고, 그 대장간이 있는데 이름이 5가지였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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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5가지.
예.
그런데 그 5가지의 의미가 다 다르죠.
예.
성냥간은 우리 농기구, 이 농구를 주로 하는 사람들이 성냥간을 많이 이용을 했고, 그 왜 성냥간이라 그러는 거, 지금은 그런 말 하시는 분이 이제 다 자꾸 하시고 안 계시지만은, 몇십 년 전만 해도 성냥하러 가나 그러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러면 어디 가면 성냥하러 간다.
예. 예.
성냥, 그래 성냥간에 가나 하거든.
예.
그러면 왜 성냥간이 됐노? 농구는 그거는 판매를 하지 않고 이 수리한. 그때는 쇠가 귀한 시절이라 농구가 닳으면은 능률이 안 오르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수리해서 새 제품을 만들어 달라는 뜻에서 수리를 많이 하러 왔어요, 그때는.
예.
그래가지고 그 수리를 하러 가는 그 자리가 성냥간이에요.
아, 성냥간.
대장간이 아니고.
예.
그래서 이제 미성냥간 오는 거 그러면 동네마다 이 모루하고 풀무하고 지고 다니면서 그 동네에 가가지고 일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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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을 해가지고 돈을 받는 것이 아니고 했는 것만큼, 예, 곡식을 받아요.
예. 아.
예, 가을에는 벼를 받고.
두 번째까지 했거든. 성냥간 했거든.
미성냥간은 그래 이 가을에는 벼를 받고, 봄에는 보리를 받고, 이래서 물물로 받으면서 수리를 1년 동안 해주는 게 이제 살미자를 써가지고 미성냥간이에요.
예. 예. 아, 예.
그런데 왜 성냥하는 말은 어디서 나왔는가 하면 왕조시대 때 우리 일전 이전 하면서 돈을 화폐를 한 냥, 두 냥 이런 식으로 썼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한마지기 있는 집과 두마지기 있는 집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그 내력은 흘러나오는 걸 잘 모르겠지만 한마지기 기준으로 해서 성냥을 1년에 받은 거 아이가 이래 생각돼요.
예.
예. 그래서 성냥간이라 하는 이름이 유통되고 농기구가 아니고 농구를 수리도 하고 판매도 해가지고 사용했지 않나 이래 생각되고요.
예.
그리고 이 편수는 편수간이라 그러는데 편수는 무엇을 주로 했노 하면 이 한옥에 들어가는 못이나 뭐 편철, 돌자국, 또 배에 들어가는 이 뱀못 같은 거, 노를 저으면 노에 들어가는 또 쇠라든지 이런 게 만드는 것이 이제 편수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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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으로서는 조선소가 편수에 해당되지 않나 이래 생각돼요.
아, 예, 예, 예. 예.
그리고 대장간은 이 옛날에는 활과 창, 방패 이런 게 해서 포졸들이 싸움을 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에 주운의 한 이름이 된 거 아이가 대장들이 군인 대장 <laughs> 가듯이 대장들이 이 포졸들하고 사용하던 군수물자, 예, 이것이 만든 것이 대장간 아이가.
예.
그래서 한양에서 대장간이 유명했으니까 그 표준어가 따가지고 오늘날 대장간이 되었지 않나 이래 생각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아유, 어르신 잘 설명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대장간을 가지야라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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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일본말이 대장 가지야가 하나 더 있고, 예, 이래 5가지 명칭이 있어요.
예.
그런데 지금 뭐 마지막 대장쟁이지만은 이 대장간 이 일이 굉장히 어려워요.
예.
학술적인 근거도 없고, 뭐 요즘은 특수강이 많이 분포가 돼 가지고 잘 나오니까 거기에 맞춰 가지고 기구를 만들면 참 편한 세상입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예.
울산 지역에 달래 쇠부리 축제라고 북구청에서 1년에 한 번씩 축제도 합니다만 옛날 사람들은 그런 포철을 가지고 쇠를 분리해가 농기구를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겠느냐.
그렇죠.
그런 세대에 살다가 지금 한 집에 칼이 10개 이상 다 있습니다.
예.
예. 그만큼 쇠를 흔하게 쓰지요.
예.
버리기도 수없이 버리고요.
예.
녹슬면 버리고 뭐 또 사고 자꾸 이런 식으로 하는데, 좀 더 깊이 들어간다면은 그 버리는 그거보다 조금 더 옛날 성냥감 맹코로 수리를 해가 사용하시면은 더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됩니다.
예. 예. 예.
뭐 칼도 이 보통 집에 아까도 그랬지만 한 여러 개씩 있는데 다 안 씁니다. 한두 개밖에 안 써요.
예.
안 쓰는 거는 안 들어서 안 쓰고 손에 안 맞기 때문에 그런데, 안 드는 거는 이 집에서 아무리 갈아도 잘 안 듭니다. 새 거 사도 잘 안 드는 수가 있는데, 그래서 안 들면은 전문가인데 한번 갈아가지고 그랬으면은 유연하게 잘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이 쇠도 전부 다 성격이 다 달라요.
예.
그래서 거기에 맞춰가 나무에 쓰는 기구, 흙에 쓰는 기구, 음식에 쓰는 기구, 그 강도 열처리 전부 다 각기 다 달라요.
야, 예, 예, 예.
그런 걸 갖다가 맞춰가 해낸다 하는 거는 뭐 자기의 경험에 의해가 하는 거지, 뭐 학술적인 근거도 없고 누가 스승이 뭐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도 없고, 항상 자기의 경험 이것이 재산이 돼서 계속 <laughs> 갖고 있는 거예요.
예. 오늘 어르신은 이제 이거를 전직으로 이제 삼으셨는데, 이 쇠의 모든 저거는 정말로 박사님 같습니다. 말씀하시는.
박사는 무슨 박사야.
<laughs>
오래 하다 보니까 그 좀 결륜이 높은 거지요.
예.
뭐.
예.
<laughs>
이런 일을 지금 하신 지가 벌써 60년 넘으셨는데 지금도 이렇게 건강하게 하시는 비결은 무슨 건강 비결이 있으십니까?
모르겠습니다. 나 건강하다 가기 건강하는 거 같는데 <laughs> 힘든다 안 든다 이거는 뒷전이고, 이걸 하기 시작하면은 고된 줄은 몰라요.
예. 예.
그게 집념을 하기 때문에 일을 끝마치면은 아이고 대락 하지만은 일할 때는 그거 몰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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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유, 대단하십니다. 아직까지 이 80이 넘으셔가지고도 참 저거 했는데, 이 사진은 어르신 좀 젊으셨을 때입니까?
대단하긴 뭘 대단해요. 몇 년 안 됐어요.
아,
자꾸만은 뭐냐, 그 밑에 사진 작가분이 한번 오셔가지고 사진 한번 찍자 해가 작업하는 과정을 찍었는데.
예. 아, 예. 아유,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팔뚝에 근육도 엄청 많이 이렇게 있네요.
<laughs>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이거는 이제 때리는 기계인가요?
예.
아, 저기에다가 이제 화덕에서 이제 벌겋게 달궈 갖고 여기서 이제 이 기계로다가 계속 때리고 하는 건가 보네요.
네. 옛날에는
예.
인력으로 다 그게 했는데 사람이 다섯 사람이 일개조예요.
예. 예. 예.
한 사람은 풀무를 꼬마, 풀무로 이제 해가지고 꼬마도 기운이 있어야 쇠를 잘 다루죠.
예.
안 그러면 녹아삐요.
예. 아.
그리고 이제 세 사람은 한마디라고, 한 사람은 이제 집게 잡고 작은 망치 가지고 신호도 보내고 작품을 만드는 일류 기술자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5명이 일개조인데 나도 이 일을 처음에 할 때 쇠를 녹아가지고 보이지 않는 내 추억의 상처도 갖고 있어요.
어. 예.
<laughs> 이 머리에 보면 이 불로 뒤집혀 가지고 이만큼 흉터가 있어요.
예.
아직까지 <laughs> 평생 갖고 있어요.
아. 예, 예. 이제 다 버렸다.